안녕하세요. Let's Art 대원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일 차 대전을 거치며 다다미술과 초현실주의 그리고 신조형주의까지 진화하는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이후 모더니즘 기반의 현대미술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천구백사십 년 이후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며 아돌프 히틀러와 소련의 조세프 스탈린은 다소 다른 이유지만 미술을 포함한 문화말살 만행을 저지릅니다. 이때 많은 예술인들이 억압을 받거나 당시 자유민주주의 세계인 미국으로 건너오게 되죠. 아무리 미술이 억압을 받더라도 인류의 예술 활동은 계속됩니다. 우선 앵포르멜은 비정형이라는 의미로 프랑스를 중심으로 일어난 현대 추상회화의 한 경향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의 표현주의나 다다이즘의 영향을 받아 기하학적 추상의 차가운 면을 주창하던 몬드리앙에 대응하여 추상의 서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흐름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일 년 프랑스의 평론가 미셸 타피에가 이를 앵포르멜이라고 칭했습니다. 정해진 형상을 부정하고 일그러진 형상과 질감의 효과를 살려 격정적이고 주관적인 표현을 하였으며 이후 국제적인 예술 활동으로 전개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추상표현주의라는 이름으로 전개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논란의 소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앵포르멜과 추상표현주의는 같은 사상적 뿌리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추상표현주의가 초현실주의나 큐비즘 등의 영향을 받아 미국의 작가들을 중심으로 탄생한 반면 앵포르멜은 전통적 법칙을 탈피하고 새로운 질서를 구축하고자 유럽의 작가들에 의해 탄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앵포르멜의 조형적 특징은 무엇일까요? 위 작품은 앵포르멜의 대표적인 화가 볼스의 작품입니다. 작품을 보면 강렬하고 거침없는 드로잉과 비정형적인 구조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이렇듯 말 그대로 형태를 갖는 것에 반대하는 격정적이며 주관적인 표현주의적 추상회화를 말합니다.
이 작품은 장 보트리에의 작품들입니다. 앵포르멜 화가들이 격정적인 감정의 표현을 위해 안료를 화면에 두텁게 바르거나 모래 등의 이물질을 물감에 섞어 바르기 시작하면서 다양하고 독특한 마티에르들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장 뒤부페 같은 화가의 경우에는 마치 어린아이나 정신병자가 그린 것 같은 화풍으로 유명한데요. 그는 그림을 통해 어떤 문화적 관습에도 오염되지 않은 이들의 순수한 예술이야말로 가장 순수한 창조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앵포르멜과 추상표현주의 미술관에는 표현의 방식이 흡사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위 표현 방식도 그렇지만 작품 자체의 형식적 측면에서 앵포르멜 계열의 작품들은 종종 타시즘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두꺼운 물감을 덕지덕지 발라 만든 얼룩과 같은 그런 작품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붓질이 자발적이고 즉흥적이라거나 튜브에서 물감을 짜 그대로 화면에 흘리거나 찍어낸다는 그런 점에서 타시즘은 미국의 추상표현주의와 비슷하지만 그 크기나 규모가 작은 데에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입체주의의 영향을 받은 미국의 추상표현주의 화가들은 누가 있을까요? 바로 잭슨 폴락, 윌렘 드 쿠닝, 마크 로스코, 프란스 클라인, 로버트 마더웰, 바넷 뉴먼 외에도 많은 화가들이 존재합니다. 미국 주도의 추상표현주의는 유럽의 앵포르멜에 비해 좀 더 넓은 표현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럽의 앵포르멜은 시각적으로 통일된 격정적이고 거친 표현이라면 추상표현주의 작품들은 마구 물감을 뿌리거나 나이프로 거침없이 긁어댄 것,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보다 기하도형적이거나 마치 아직도 젖어있을 것 같은 로스코의 작품도 포함이 되죠. 심지어는 이브 클라인의 완벽한 단색화도 이들의 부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프랭크 스텔라와 같은 다른 방식의 추상표현주의자들도 나타납니다. 이건 풍경화도 아니고 역사화도 아니며 어떤 장르의 그림도 아닌 것이죠. 새로운 종류의 그림이었죠. 이것은 절대적인 추상이었습니다. 이 뜻은 이들이 그린 그림은 우리가 사는 세계의 어떤 구체적인 이미지를 모방하려는 것이 아닌 특별한 추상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이 그림들을 보며 뭐 다 비슷한 추상 미술이네? 이 정도면 다 똑같은 것 같고 우리 집 고양이도 그릴 수 있겠네? 라고 치부했겠지만 사실 이 그림들은 작가마다 그리고 그림마다 각기 다른 특색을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회화는 더 이상 삼 차원 세상의 환상을 이 차원적 캔버스에 묘사할 필요가 없다고 느낀 것이 당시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의견이었죠. 오히려 추상표현주의자는 회화의 이 차원적 한계를 탐구하는 데 관여했습니다.
한마디로 평평한 곳에 가짜 입체를 그리는 허구는 더 이상 필요 없고 차라리 평평한 곳에 평평하게 그려내는 것에 그 한계를 찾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작가들 중에 가장 빛이 나는 화가가 있었죠. 바로 추상표현주의의 대표 화가였던 잭슨 폴락인데요. 폴락의 뿌리고 흘리는 이 그림은 기존의 이젤에 캔버스를 놓고 그리는 것이 아니라 대형 캔버스를 바닥에 깔고 공업용 에나멜 페인트를 무중력 상태처럼 흘리며 수많은 물감의 레이어를 만들며 평평한 공간에 깊이감을 시도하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이는 이전 시대의 앙드레 마송의 초현실주의 화가이며 자동주의 표현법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았다는 것이 확실한 팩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마크 로스코의 신비롭고 투명한 듯한 채색의 스타일, 프란즈 클라인의 강렬한 육체에 움직이는 에너지, 바넷 뉴먼 같은 색을 통한 더 플랫한 추상의 표현에서 강한 영향을 받은 프랭크 스텔라 같은 화가들도 있었죠. 프랭크 스텔라와 제스퍼 존스, 그리고 모리스 루이스 같은 화가들은 이후 미니멀리즘을 이끌기도 하였죠. 미니멀리즘은 기존의 모든 미술의 복잡한 성질을 극최소화하는 작업을 몰두하게 됩니다. 미니멀리즘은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발달한 추상미술의 극단적인 형태로 정사각형과 직사각형을 기본으로 단순한 기하학적 형태로 구성된 작품들로 대표됩니다. 미니멀리즘의 창시자인 프랭크 스텔라는 그의 그림에 대해 당신이 보는 것이 당신이 보는 것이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네, 이 뜻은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보는 것 그 자체에 무엇이 느껴졌다면 그 자체가 바로 당신이 느끼는 것이고 작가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거의 동시에 뉴욕의 또 다른 한편에서는 팝아트라는 새로운 혁신적인 사조가 태동했는데요. 팝아트는 당시 서구 사회의 대량 생산과 대중문화의 폭발적인 발전에 편승하면서 태어납니다. 즉, 지금까지 일부 부유한 사람들이나 고위 전문가들 중심의 미술사회, 즉 하이아트를 부정하고 미술은 대중적이어야 한다라는 시대적 정신을 앞세우며 모든 대중이 쉽게 미술을 접할 수 있어야 한다 라는 의미로 미술의 벽을 한층 낮게 허물어뜨립니다. 육십 년대 후반부터 대중미술이 지배하면서 또 다른 한편에서는 보다 실험적인 미술 활동이 확장합니다. 이들은 문학, 음악, 무용 등 광범위한 인문예술 분야에서 더 실험적인 활동들로 나타납니다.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플럭서스 그룹 활동입니다. 여기서 대원쌤은 현대미술에서 가장 난해하고 비호감이 큰 다다아트를 전편에 다루었는데요. 여러분들을 위해 이번 편에서도 또 다른 난해한 아방가르드 미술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 그룹이 플럭서스입니다.
자, 그렇다면 플럭서스는 무슨 뜻일까요? 플럭서스는 천구백육십일 년 리투아니아 출신의 괴짜 예술가인 조지 마치우나스가 플럭서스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플럭서스라는 이름은 흐름, 끊임없는 변화, 움직임을 뜻하는 라틴어 flux에서 유래했습니다. 오십 년대 말 뉴욕에서 일련의 실험 작곡을 가르쳤던 작곡가 존 케이지가 육십 년대에 들어오며 그를 중심으로 새로운 예술가 지망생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유명한 존 케이지의 전위적 연주를 잠시 들어보실까요? 플럭서스 하면 우린 대체로 미술 분야에만 국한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더 넓은 분야에서 진행되며 플럭서스 운동은 기본적으로는 우리의 일상에서의 문화를 다루는 강력한 창의적인 에너지와 창의적인 가능성이 핵심입니다. 우리 인간의 문화를 파헤치는 것인데요. 문화란 참 좋은 것이죠. 그리고 문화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의미를 안겨주죠. 마치 흐르는 물 위에 수영을 하는 것 같은 자연스러움이 문화입니다. 그런데 문화는 좋은 것이지만 간혹 나쁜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주 나쁜 문화의 경향은 우리의 문화에 제한을 너무 심하게 둘 때입니다. 즉, 어떤 게 좋은 것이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고 맞는 것이다 라는 기준을 우리 사회가 지나치게 규제하는 것에 대한 경계를 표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즉, 주변 환경과 이런 사회 문화에 대한 기준이 타이트하게 조이면서 인간이 지닌 자유로움이 말살되는 것에 대한 저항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운동에는 존 케이지를 시작으로 조셉 보이스, 요코 오노, 쿠보다 시게코, 토마스 슈미트 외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현대미술 작가 백남준 씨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실험적인 전이운동은 후에 동시대 미술에서 우리가 흔히 보는 다양한 개념 미술에 큰 영향을 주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칠십 년대에는 다양한 분야에서 실험적인 활동이 활성화되며 새로운 시대를 열 기회를 마련해 줍니다. 바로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며 미술 세계는 개인화되는 방향으로 급격히 변화하는데요. 더 이상 무슨 무슨 주의와 같은 사조가 형성되지 않고 기존의 현대미술의 영향을 받되 개인의 독창성을 발휘하는 시대에 들어선 것입니다. 바스키아나 키스 해링이 그 첫 세대이죠. 동시대 미술에 들어오면서 미술의 혁신을 만드는 데는 여러 가지 중요 요소가 개입하게 됩니다. 이미 지난 백 년간 다양한 철학적, 개념적, 미학적 실험을 기반으로 하는 미술의 개념이 정립되었고 받아들여지고 있었던 것이 기본 바탕입니다.
거기에 사회가 산업화되면서 급격히 가치의 기준이 변하면서 예술의 독창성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기술이 급격히 발달하며 미술은 기술과 접목하여 더 창의적인 작품들로 날개를 달게 됩니다. 여기서 이 수많은 동시대 화가들을 다 언급할 수는 없죠. 그 자체가 무리이죠. 팔십 년대부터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동시대에는 정말 다양한 화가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쿠사마 야요이의 거대한 물방울을 무늬의 호박, 우리가 살고 있는 가상의 거대한 공간을 마치 훔쳐온 듯한 올라퍼 엘리아슨의 설치미술, 그런가 하면 과거의 추상표현주의의 추억을 잊지 못하는 게르하르트 릭터의 추상표현 작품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상어를 박제한 데미언 허스트나 놀이동산에서 사온 것 같은 강아지 풍선도 인기 있는 현존의 최고 현대미술로 평가를 받는 세상입니다. 자, 여러분의 최애 현대미술 작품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제 어떤 미술로 옮겨갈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모르긴 몰라도 우리는 가까운 미래에 또 다른 상상하지도 못했던 새로운 진화를 발견할 것이라고 저는 감히 예언을 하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부디 이번 현대미술 총정리 시리즈가 현대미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선입견보다는 관심을 가지고 응원해 주시기 바라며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그리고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곧 구독자 만 명 시대를 맞게 해주세요. 그럼 안녕!